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편의점 단독 출시 라면 사 종 지금 리뷰합니다. 요즘에 라면들이 앞다투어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라면 종류가 많다 보니까 영상 하나에 라면 하나씩 리뷰하다 보면 제가 맛상무가 아니라 라면 상무가 될 것 같아서 그냥 네 가지를 다 모아가지고 왔습니다. 편의점 단독 출시 라면이에요. 대파라면과 추라면은 이마트 이십사, 지난주 편의점 리뷰에서 소개했던 따블라면과 같이 나왔습니다. 지에스 이십오는 감자면, 씨유는 보글보글 부대찌개면, 감자면과 부대찌개면은 농심입니다. 자, 그러면 세븐일레븐이 빠졌죠. 자, 세븐일레븐은 농심에서 만든 감자탕면. 저는 이렇게 다 따로따로 나온지 모르고 지난주에 세븐일레븐 신제품으로 소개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주 편의점 리뷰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똑같이 천팔백 원. 다 컨셉이 다르기 때문에 비교 리뷰가 좀 애매하고요. 하나하나씩 맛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림 대파라면, 빨간색 스프 뜯다가 재채기 나왔어요. 꽤나 맵습니다. 그리고 대파블럭, 나머지 건더기는 콩고기, 좀 비싼 동결건조 대파블럭이 들어갔어요. 요것도 이마트 이십사 단독, 오뚜기에서 만든 추라면. 추라면은 배추, 후추, 고추 세 가지 추가 들어가서 추라면인데요. 배추가 꽤 많이 들어갔죠. 건더기 양이 꽤 많은데요. 지에스 이십오 단독 농심 감자면. 감자면 큰 사발은 옛날부터 나왔는데요. 매운맛은 이번에 처음입니다. 자, 스프는 갈색이고요. 청경채, 이 고추고명은 가짜 고추라고는 할 수 있어요. 그냥 먹으면 좀 매운데요. 끓여놓고 나면은 매운맛이 쏙 빠져가지고 어묵 같은 식감입니다. 표고버섯, 이거 감자인데 이거 튀겨놓은 감자예요. 어우, 스프에서 고릿한 향이 나는데 이 주변에서 냄새를 확 맡을 수 있을 정도로, 와, 부대찌개에서 이런 냄새가 났나? 스프 향 좀 특이합니다. 잘 안 보이는 게 하얀 게 떡이에요. 옛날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햄 많진 않습니다. 고추고명. 이 보글보글 부대찌개는 옛날부터 있던 겁니다. 이번에 씨유 단독으로 다시 나온 거예요. 건더기 양은 다 비슷한데 넓게 펼쳐놓은 모양이 추라면이 건더기가 가장 많아 보이긴 하는데요. 이게 양이 많다기보다는 배추가 많이 들어가니까 좀 넓게 펼쳐지게 돼요. 그렇게 보면 요거 동결건조 블럭도 펼쳐놓으면 엄청 많아지겠죠. 건더기는 다 비슷한데 농심 쪽보다는 오뚜기나 하림 쪽이 건더기가 약간 더 많은 느낌. 요즘 나오는 컵라면들은 뜨거운 물 부어서 조리도 하지만 전자레인지에 조리할 수 있도록 나오죠. 이 네 제품 다 전자레인지 조리 가능한 제품입니다. 전자레인지 조리하면 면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쫄깃해지죠. 전자레인지 조리해서 하나씩 순서대로 먹어보겠습니다. 대파블럭이 풀어져서 달큰한 향이 나요. 달큰한 대파향과 매운 고춧가루 향. 기름이 많이 뜬다. 기름지고 대파도 많고 빨간 고춧가루. 육개장 아닌가? 육개장? 대파라면이 아니라 대파 육개장면이었네요. 와, 느끼하고 얼큰한 기름, 그 밑에 또 칼칼한 맛. 스프를 뜯을 때는 매운 냄새가 코를 팍 찔렀는데요. 이 기름 때문인지 매운맛이 좀 사라졌어요. 처음에 뜯을 때만큼 그리 맵진 않습니다. 봉투 뜯을 때는 거의 틈새라면 정도 매울 것 같더니 이 기름 때문인지 얼큰하면서도 좀 느끼해요. 대파를 한가득 잡아서 대파를 동결건조시켜놔도 조리를 하니까 대파에서 진액이 나와서 미끄덩거리고 좀 달큰합니다. 대파가 많이 들어간 육개장 같은 느낌. 전자레인지 조리가 들어가면서 컵라면 식감이 한 단계 높아진 느낌. 이건 불린라면으로는 절대 구현할 수 없는 식감과 맛. 음. 대파의 달큰함과 시원함이 있고요. 육개장이니까 기름을 좀 많이 띄웠어요. 예상했던 것보다는 별로 맵지 않고요. 좀 달큰하달까? 안 좋게 말하면 좀 닝닝한 맛도 있어요. 기름이 위에 많이 뜹니다. 이게 고소함을 넘어서 느끼함으로 옵니다. 컨셉은 이해하지만 기름은 좀 덜 넣었으면 얼큰하고 시원하게 먹을 텐데 기름 때문에 얼큰한 맛도 사라지고 대파에서도 진액이 나오잖아요. 이게 달큰하긴 하지만 좀 닝닝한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뒤에 따라오는 조미료 맛도 꽤 강합니다. 맛은 있지만 기대했던 것만큼 얼큰하고 시원한 임팩트는 좀 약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느끼하다. 배추, 고추, 후추가 잔뜩 들어간 오뚜기 추라면. 거뭇거뭇하게 후추인가 보다. 국물도 엄청 빨갛고요. 굉장히 비주얼이 강력한데요. 배추도 많이 들어갔고 표고버섯도 있고 건더기는 배추가 대부분입니다. 색상은 엄청 빨개요. 국물이 아주 얼큰해요. 방금 먹었던 대파 육개장 라면하고 비슷한데요. 다른 점은 매운맛입니다. 매운맛이 확실히 강하니까 덜 느끼하게 느껴지는데 뜨거운 기름에 매콤함까지 더해지니까 두 배로 뜨거운 것 같아요. 배추 후레이크는 음, 아삭아삭하고 뒷맛에 단맛이 있어요. 맛있네. 근데 배추를 넣어서 국물이 시원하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그냥 씹을 게 많다 이 정도로 만족하면 될 것 같아요. 조리 전에 비교해봤을 때 가장 두꺼워 보였던 오뚜기면, 하림면하고 부드러움은 비슷한데요. 쫄깃함은 하림면이 더 있는 것 같은데 좀 쫄깃한 걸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 오뚜기면은 하림보다는 좀 힘이 덜해요. 하림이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음. 표고버섯에서 우러나는 향도 좋아요. 고추와 후추가 이연타로 팍팍 때려주니까 입술과 혀가 너무 매운데요. 매우면서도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어요. 맵긴 한 틈새라면 정도로 매운 것 같고요. 배추에서 시원한 맛이 우러나온다기보다는 배추는 그냥 달큰하게 씹히는 정도. 아, 화끈하네. 오뚜기에서 열라면, 마열라면이 나왔죠. 매운맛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혀가 살짝 아릴 정도의 매운맛, 그리고 목구멍을 타고 들어가는 이 고추와 후추의 매운맛, 이 겨울에 딱 맞는 맛이고요. 매우려면 이렇게 임팩트 있게 매워야지 어설프게 매우니까 이제 느끼함이 앞서는 것 같아요. 국물은 확실히 맵고 배추 건더기는 달달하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자면 매운맛, 국물은 빨간데요. 매운 냄새가 팍 치고 올라오진 않아요. 그런데 이게 감자에서 나는 냄새가 좀 삶은 감자 냄새가 좀 납니다. 구수하다고 할까? 그런 냄새가 좀 나요.
아, 이 감자 후레이크에서 흘러나오는 맛과 향이 좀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만들어져요. 좀 매운맛이긴 한데 제가 출하면을 먹어서 그런지 출하면보다는 훨씬 덜 맵습니다. 음. 식감은 가장 볼륨감 있게 들어오고요. 부드러우면서도 끝에 좀 쫄깃함이 있어요. 부드러움은 오뚜기 출하면하고 비슷한데요. 뒤에 쫄깃함은 하림 대파 육개장하고 좀 비슷해요. 식감은 농심 감자면이 지금껏 먹었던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쫄깃하고 좋은 것 같아요. 면에 감자 전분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면 식감이 더 쫄깃한 것 같아요. 국물은 묵직하고 진하고요. 매운맛도 꽤나 있는데 그 매운맛을 국물의 묵직함으로 좀 눌러줘요. 탁 튀어나오는 매운맛이 아니라 은근한 매운맛. 국물이 보통 라면 국물하고 약간 다르게 된장 베이스가 들어갔나 싶을 정도로 좀 묵직하고 구수한 맛이 있습니다. 구십이 그램짜리 라면이라서 물도 좀 적게 들어가거든요. 물량이 작으니까 국물이 더 묵직하고요. 감자 후레이크에서 뿜어져 나오는 감자향, 묵직한 국물을 뚫고 올라오는 은근한 매운맛, 감자가 들어간 쫄깃한 면발까지 양은 좀 적지만 진한 맛을 가지고 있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스프에서 났던 고릿한 냄새가 라면 조리를 해놔도 나는데요. 이게 맛있는 부대찌개 냄새라기보다는 햄향과 고릿한 향이 섞여가지고 좀 특이한 향이 나요. 음, 국물 달달하고요. 햄향도 진합니다. 삼양라면의 달달한 맛과 햄향을 좀 더 응축시킨 맛. 이건 떡! 미니떡이긴 한데요. 쫄깃한 맛은 좀 덜합니다. 음. 감자면과 같은 면인 줄 알았는데 다른 면인가? 이 면도 감자 전분이 들어갔는데 감자면과 같은 면인 것 같긴 한데 감자면보다는 쫄깃함이 좀 덜한 것 같아요. 면은 그냥 봤을 때는 농심면이 가장 가늘어 보이는데 조리를 해놓고 나니까 가장 도톰하고 좀 쫄깃합니다. 하림과 오뚜기 두 라면은 전자레인지 조리 시간이 이 분, 농심에서 만든 감자면과 부대찌개면은 조리 시간이 이 분 삼십 초, 면이 더 굵다는 얘기겠죠. 건더기를 봤을 때도 햄이 많이 들어가 있진 않았는데요. 햄향이 많이 나진 않습니다. 그 고릿한 향이 햄향이었나 봐요. 조리를 하면 햄향이 확 뿜어져 나오게 세팅을 한 것 같은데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들어간 햄향이 적으니까 햄에서 나오는 향은 좀 적습니다. 약간씩 들어간 햄은 프레스햄을 말려놓은 것 같아요. 한마디로 스팸 맛. 국물에서 단맛도 나고 햄향이 삼양라면보다 몇 배 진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부대찌개 라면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약한 면이 있어요. 봉지라면과 컵라면을 동일선상에서 비교할 수는 없지만 얼마 전에 제가 리뷰했던 하림 송탄식 부대찌개 짜글면에 비해서는 부대찌개 맛이 반도 안 나는 것 같아요. 부대찌개 맛과 향을 좀 더 올려줬으면 부대찌개 라면이라는 생각이 확 들 텐데 이름에 비해서는 부대찌개 향과 맛이 좀 약하다. 그리고 처음에 뜯었을 때부터 나는 그 고릿한 냄새, 이걸 부대찌개 향이라고 세팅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그렇게 맛있는 냄새는 아니거든요. 맛도 향도 좀 애매합니다.
편의점 전용 라면 네 가지 리뷰했는데요. 네 가지 제품 다 컨셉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게 가장 맛있냐, 이걸 뽑긴 좀 어렵긴 한데요. 인상 깊었던 라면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오뚜기에서 만든 추라면. 고추와 후추의 매운맛의 이연타. 꽤나 기름진 라면인데요. 그 기름짐을 뚫고 올라오는 매콤함, 맵기를 넘어서 좀 싸할 정도로 혀가 살짝 아릴 정도로 매웠습니다. 기름과 매운맛의 밸런스도 좋았고 요즘같이 추운 계절에는 잘 어울릴 라면이에요. 그럼 맵기만 하냐? 매운 중에도 배추 후레이크의 달달함이 좋아서 계속해서 집어먹게 되는 맛, 가장 임팩트 있고 인상 깊었어요. 이건 좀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힘들어할 수 있어요. 꽤나 맵습니다. 자, 그리고 농심 감자면 매운맛. 보통 라면에서 나는 그 라면 국물 냄새하고 좀 달라요. 감자 후레이크에서 뿜어져 나오는 감자 냄새 때문에 라면 냄새가 좀 희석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용량이 좀 작아서 그런지 물도 적어서 이걸 조리해 놓고 나니까 국물이 굉장히 진해집니다. 라면 국물이라기보다는 조금 오버한다면은 그냥 찌개를 한 솥단지 끓여놓은 어떤 찌개 같은 느낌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뭐 라면을 뛰어넘냐, 그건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인 라면하고 좀 다르다는 얘기예요. 국물도 묵직하고 진하고 좀 새롭기도 하고요. 그리고 감자가 들어간 면이 쫄깃하고 맛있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라면이 꽤나 인상적이었어요. 편의점 전용 라면 네 가지 리뷰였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